다음 사 번 문제입니다. 어, 지수 계산과 연립방정식을 합쳐놓은 문제가 되겠는데, 이 식도 일단 정리하려면 가장 작은 소인수의 곱으로 나타내야 되니까 일단 식부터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정리하면 십육은 이의 네 제곱 되겠고, 이거의 이 엑스 마이너스 와이 제곱이 되겠다. 그럼 밑에 있는 팔의 엑스제곱은 팔은 이의 세제곱 될 거니까 이의 세제곱에 x가 되겠네요. 그죠? 그럼 이것부터 먼저 정리를 한번 해보면 얘는 이의 팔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가 되겠고, 얘는 이의 삼의 삼 엑스 제곱이 되겠네. 그죠? 근데 원래 이게 분수라는 것이 분자 나누기 분모로 돼 있잖아. 위에 거에서 밑에 거 나누는 걸로 돼 있는데, 이것은 이의 팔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나누기 이의 삼 엑스 이렇게 되겠다. 그지? 그래서 결국은 여기 있는 지수끼리 뺀 계산이 되네요. 그래서 이의 팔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에서 삼 엑스를 빼면 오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가 되는데, 그것이 얼마냐? 이천사십팔이다. 이천사십팔. 그럼 이천사십팔은 얼마냐? 여러분들 계산해보면, 이거 소인수 분해를 해보면 아시겠지만 이게 이의 십일 제곱이 된다. 참고로 이의 십 제곱이 이게 천이십사가 되는 거 알고 계신 분들도 될 건데, 여기다가 이를 하나 더 곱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를 하나 더 곱하면 이게 이의 십일 제곱이 된다고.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그래서 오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가 십일이라고 하는 식이 하나 나오게 된다. 그 다음에 얘 이제 정리합시다. 분자에 있는 삼의 사 와이 제곱, 그 다음 분모에 있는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 될 거니까 삼의 세제곱에 엑스 마이너스 와이 제곱이 돼 있고, 얘를 정리하면 삼의 사 와이 제곱에 삼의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제곱이다. 아까와 같이 이것도 분자 나누기 분모를 하게 되면 밑수 같기 때문에 지수를 빼면 되겠죠. 그래서 삼의 사 와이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이렇게 된다. 이거 정리하면 삼에 일단 x부터 쓸까요? 마이너스 삼 엑스 사 와이 플러스 삼 와이니까 플러스 칠 와이 이렇게 되고, 얘가 지금 구분의 일입니다. 이렇게 돼 있다. 그죠?
이걸 지금 정리를 좀 해, 해야 되는데 구분의 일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 얘도 지금 좀 문제가 되는데 이 식을 다시 한번 더 써보면 삼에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칠 와이 이 값이 구니까 구는 삼의 제곱분의 일 이렇게 된 거다, 그지? 그럼 얘를 어떻게 할 거냐, 얘를. 어, 얘를 어떻게 할 거냐, 이 말이야. 어떻게 같게 해줄 거냐, 이 말이야. 양변의 삼의 제곱을 곱해. 양변의 삼의 제곱을 곱해. 그럼 또 그것도 어떻게 하지? 그럼 여기가 일 남는데, 여긴 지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것도 조금 반칙적인 문제가 되긴 하는데, 지금 우리는 분자 나누기 분모 이걸 했잖아요. 분자 나누기 분모를 했단다, 그지? 그래서 여기 있는 일, 삼의 제곱분의 일이라고 하는 걸 일단 한번 좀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돼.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에 이렇게 어떻게 된 경우인가 하면, 여기가 삼의 오제곱이 있고 얘가 삼의 삼제곱이 있죠. 그럼 얘는 있잖아. 여기서 이걸 지금 약분을 하게 되면 얘는 세 개가 곱해져 있고 여기 밑에 다섯 개 곱해져 있으니까 이게 지금 삼의 제곱분의 일 이렇게 될 거라고 지금. 그 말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삼의 세제곱을 삼의 오제곱으로 나누면 삼의 제곱분의 일이 되어서 얘랑 지금 똑같은 경우가 된단 말이야. 근데 아까 지금 분자 나누기 분모를 했으니까 이건 지수끼리 뺀다 그랬으니까 삼의 삼제곱 나누기 삼의 오제곱이 되어서 여기서 분자에서 나누기 분모를 해서 나누기가 되면 분, 저기 지수끼리 빼는 거야, 그치? 그럼 삼의 삼 마이너스 오가 되니까 이것은 삼의 마이너스 이제곱이 된다, 이렇게. 그래서 얘가 삼의 제곱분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삼의 마이너스 이제곱으로 보고 하자, 이 말입니다. 이해 되셨죠? 그래서 얘를 지금 역수로 취해줘도 되는데 그것 역시 얘를 지금 알아야 되는 상황이니까 그냥 이렇게 해. 그래서 삼의 마이너스 이제곱이라고 보고, 그럼 지수끼리 같아야 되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칠 와이는 이게 마이너스 이라고 이렇게 해줘야 된다. 얘를 지금 풀어야 된다. 되셨어요? 자, 그럼 이제 뭘 같게 해줄 거야? 앞에 거 같게 해주자. 그래서 위에 식에서는 지금 십오를 맞춰주기 위해서 위에 식에다가는 삼을 곱하고 밑에 식에다가는 오를 곱하자. 위에 식에다 삼을 곱해. 그러면 십오 엑스 마이너스 십이 와이는 삼십삼 되겠고, 밑에 식에다 오를 곱하면 마이너스 십오 엑스, 오를 곱하면 오, 칠, 삼십오 와이는 오 곱하기 마이너스 이 하면 마이너스 십 이렇게 된다. 그치? 그래서 두 식을 뺍시다. 더해야지, 더해야지. 같으니까. 더하면 얘가 얼마니? 얘가 이십삼 와이 이렇게 되고, 얘를 지금 두 개 더하면 얘가 이십삼 이렇게 됐다. 그치? 그래서 y는 일이 되네요. 그죠? y 일 되니까 여기 위에 있는 식에다 지금 집어넣으면 오엑스 마이너스 사는 십일 되니까 오엑스는 십오 될 거고, 그래서 x는 삼, x는 삼. 그래서 x는 삼, y는 일, 혹은 뭐 삼, 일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다. 그죠? 여기서 지금 다른 것들은 별로 어려운 게 없었는데 여기서 얘를 뺀 그 값이 지금 구분의 일인데 구분의 일은 삼의 제곱분의 일인데 얘를 어떻게 처리할 거냐? 얘는 삼의 마이너스 이 제곱분의, 아, 삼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라고 하면 된다. 하나 더 연습해보면 만 예를 들어서 삼의 네 제곱분의 일이 있다. 이렇게 되면 얘는 삼의 마이너스 사 제곱이라고 생각을 해서 지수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다는 겁니다. 아셨죠?